자, 안녕하십니까, 일억입니다. 오늘은 ebs 토니크로스 은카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징은 긴 패스, 플레이메이커, 패스마스터, technical dribbler. 뭐 요게 있어서 좀 들굼 뚫려나? 어, 다른 시즌과도 좀 비교해볼게요.
속력 백십오, 가속력 백칠. 어, 무난해. 어, 이렇게 빠르지 않고 엄청 느리진 않고. 골 결정력 백이. 아, 요게 좀 신경 쓰이네. 슛 파워 백십오, 중거리슛 백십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커브 스텝 백이십구. 어, 요 세 개를 한번 조합해서 골 결정력까지 한번 일단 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 능력 백이. 어, 위치 능력이 좀 안 좋네요. 발리슛 백십육, 페널티킥 백십칠. 야, 근데 패스 능력치는 그냥 미쳤어. 백삼십일, 시야 백이십, 크로스 백이십구, 긴패스 백이십구, 프리킥 백이십칠, 커브 백이십구. 어, 드리블 능력치도 꽤 좋네요. 볼 컨트롤 백이십칠, 밸런스 백이십이, 거기에 태클 백이십. 가장 큰 특징은 이제 수비로 나온 토니크로스. 어, 중미 백이십일, 수미 백이십, 몸싸움이 백십사까지 사용됐고 태클까지 빨간맛, 가로채기 대인 수비까지 능력치가 출중한 우리 토니크로스. 적극성 살짝 아쉽고요. 점프 많이 아쉽고요. 침착성 백이십팔.
키가 백팔십이에 칠십팔 킬로그램 보통. 어, 체감도 되게 보통일 것 같고 왠지 슛도 보통일 것 같고 패스만 되게 좋을 것 같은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커브는 확실히 좋다. 어, 근데 확실히 굼뜬다잉. 어, 슛 때리기 전에 뺏기겠는데 골 결정력이 좋은 사람, 선수들은 저렇게 완전 사이드에 꽂아 놓는데, 아, 확실히 골결 아쉽구나. 수비, 수비, 토니크로스. 아, 흘려줬네, 흘려줬어 그냥. 그렇지. 어, 토니크로스가 잘했다기보다 그래도 같이 뛰어와서 다행이다, 가운데로. 아, 토니크로스 까비. 까비. 어우, 토니크로스 키퍼 나온 거고 바로 때렸죠? 자, 토니크로스 어딨어? 어, 가운데 있구나. 어, 밀리진 않아. 저건 좋다. 어우, 발락이랑 비벼? 자, 뺏어봐. 그렇지. 자, 토니크로스 패, 보여줘, 패봐. 그렇지. 아, 까비. 나이스. 아, 토니크로스 자동 수비 좋아.
지금도 토니크로스 패스가 걸릴 것 같으면서도 어, 한번 해볼까 했는데 아, 확실히 패스가 좋으니까 또 안 걸리고 가네. 토니크로스. 어, 뭐야, 어디다 줘? 왜 이렇게 세게 줘? 야! 이거 실수지? 어우, 토니크로스. 점점 수비, 수비에 믿음이 생기죠. 어이씨구! 오, 중요한 순간에 어려운 거. 패스했어. 어우, 토니크로스 수비 좋아, 수비. 그렇지. 까비. 아, 까비. 어우, 잘 뺏어. 어우, 위험하다. 됐다. 와. 어, 이런 용도로는 진짜 아까 나 순간 깜짝 놀랐어요. 사실 엄청 대단한 그 슈터 각이 나온 게 아니었는데 지금. 그래도 레반이 날두처럼 빠른 것도 아니고. 이야, 이건 나이스 토니크로스. 와, 토니크로스! 까비. 어, 엄청나구나. 와, 키미랑 토니크로스 저렇게 했으면 든든, 그 패스로 침투할 때 든든하긴 하다. 들어갔다. 아웃프론트. 어, 근데 발락도 요즘에 엠씨 발락도 패스가 사실 왼발 패스도 좋아서 뭐 패스만 좋다고 얘를 써야 되나 그건 한번 고민해봐야 될 것 같아요. 발락이 키 더 커, 발락이 더 빨라, 발락이 더 헤더 더 잘해. 대놓고 줘. 그렇지. 좋은 패스면 잘 짜라잡지. 그렇지. 아! 아우, 진짜 나 지금 이도 안 눌렀는데 확실히 키미로 탈압박하다가 토니크로스 탈압박하려면 답답해 죽겠다. 어, 네. 어우, 진짜 저 정도 체감하면은 몸싸움 백삼십은 돼야 돼. 저렇게 굶을 거면 몸, 몸싸움 백삼십 되면 인정.
슛파워 무지약하고 이걸 리뷰 완전 완벽하게 따, 따고 나면은 어 그냥 바로 잘가 할 것 같아요. 어 잘가. 자, 요거부터는 어 파이브백으로 토니크로스 중미로 볼게요. 어, 그러면 사용 용도가 더 많아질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파이브백으로 뭐 오른쪽에 걸까 왼쪽에 걸까. 어 저기 뒤로 물으면 가운데일 가능성이 큰데 보고 보고 뛰자. 그렇지. 역시 예상. 저기 뒤로 뛰면 가운데일 가능성이 크더라고. 심리전 하다가. 패스 누구였냐? 토니크로스인가? 패스 좋다. 와, 까비. 아, 토니크로스 중미 괜찮다. 어, 이게 낫다. 어, 어 수비에서 느려서 답답해가지고 차라리 파이브백 중미 쓰는 게 낫겠다. 어, 토니크로스 나이스. 아이, 나이스였는데. 어, 안 밀리, 쉽게 밀리진 않는다. 어, 그렇다고 탈압박 하면 안 되고 무거워서. 어, 토니크로스 잘했어. 어, 토니크로스 지금 한 오늘 게임에서 한 열 번 이상 뺏은 것 같은데, 가로채기. 어, 또 느린데도 잘 뺐네. 다시 let's go! 이길 수 있어. 무조건 이긴다. 아, 잠깐만. 지금은 토니크로스가 같이 이 대일 패스를 뛰어와줬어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데 들어갔네? 어, 지금은 토니크로스가 이 대일 패스 나 분명히 습관적으로 큐에스를 했을 텐데. 근데 이런 정도지. 끝났지. 어, 끝났어. 끝났어. 이거 못 넣으면 바보야, 진짜. 와, 이반페리시치 패스, 이씨. 와.
일부러 토니크로스 슛 보려고 돌린 건데 했다. 그렇지. 와, 토니크로스 헤더 났어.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속도 별로, 슛 별로, 패스 미쳤다. 좋은데 느려서 이게 수비로 썼을 때 크게 좋다고 할 수가 없다. 요게 팩트인 것 같아요. 토니크로스 팔겠습니다. 바이.